뭐라 그럴까요? 어, 뭐라 할 말, 할 말도 없습니다. 네. 결국엔 전반전에 먹혔던 그 세 골이 치명적이었고, 어, 선수들 전체적인, 어, 이 몸, 몸, 이게 몸 상태나 이런 게 좀 많이 무거워 보였어요. 어, 맞아. 오늘 또, 뭐, 솔직히 그렇게 많은 기회는 없었지만, 한 몇 번, 한 두 번 정도 기회가 있었죠. 뭐, 무각의 기회도 있었고, 좀 일 대, 완벽한 일 대일 찬스도 있었고, 근데 그거를 마무리를, 빗, 완벽한 일 대일 찬스는 빗맞으면서 마무리를 못 해줬고, 어, 무각 상태에서의 마무리는 잘, 임팩트는 잘 맞았는데, 뭔가 키퍼를 뚫어내기에는 좀 어려웠던, 어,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랬는데, 자, 그래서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뭐 경기 보면서는 이제 선수들 뭐 어디 문제다 저기 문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, 이 정도 되면 선수 얘기를 해야 되나 싶어요. 어차피 없는 선수층에, 없는 선수 명단에 무리하게 뭔가를 자꾸 시도하고 무리하게 안 맞는 걸 자꾸 시도를 하고 이러는 걸 좀 봐야 되지 않나? 그러면서 세밀함이 떨어지고, 어, 이런, 어, 뭐야, 좀 간결한 패스 플레이도 좀 안 되고 좀 그런 게 있지 않았나. 어. 그리고 애초에 선수들 전체가 좀 이제 성적이 너무 안 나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는 선수 전체적인 분위기가 많이 좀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해 나가는데도 하, 뭔가 한숨밖에 안 나오고, 지네들 입장에서도 어, 한숨밖에 안 나오고 뭔가 무기력하고 좀 그래 보였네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오늘 좀 증명을 해서 그냥 끝내고 민혁이도 오늘 데뷔 한번 해보고 좀 그랬으면 했던 바람이 있었는데, 오히려 에버튼에게 세 골을 전반에 먹히면서, 그죠? 음, 좀 아쉬웠습니다. 아, 아쉬워서 아쉬웠는데, 솔직히 에버튼 상대로 해서 득점이 개인적으로는 나왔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지난 일, 어, 첫 맞대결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하기도 했었고 충분히 득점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, 구디슨 파크에서는 또 좋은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? 예전에 키퍼 뭐 그때 또 수비랑 키퍼랑 겹쳐서 흘러나온 공을 때려서 넣은 적도 있고, 어쨌든 좋은 기억이 많이 있었던, 예, 오늘 구디슨 파크에서의 에버튼전이었는데, 우리 최근에 팀 분위기를 그냥 전체적으로 선수진들에게 또 보이지 않나 싶다. 아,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. 어, 자, 삼 사 삼으로 나왔어요. 드라구신, 데이비스, 아치그레이, 그리고 이선은 스펜스, 포로, 사르, 베리발, 그리고 쓰리토백, 쿨루세브스키, 손흥민, 메디슨. 뭐 스위칭 맨날 해, 자주 해가면서. 자, 삼 사 삼은 중계서, 중계 때도 얘기했지만 톱이 완, 어, 제, 뭔가 이 제공권이 되는 톱이 한 명이 딱 있고 밑에 있는 애들이 주워 먹을 수 있는 스피드가 어느 정도 있는 선수들이 있어야 됩니다. 어, 그게 이제 솔랑케가 됐어야 됐고, 그게 뭐 히샬리송이 됐을 수도 있었고, 어, 근데 서, 쿨루세브스키, 손흥민, 메디슨으로는 안 돼요. 왜? 스피드가 일단 양쪽 윙이 없잖아. 손흥민 선수는 어느 정도 있지만 쿨루세브스키, 메디슨은 느려요. 쿨루세브스키가 톱이면 손흥민 선수 쪽은 어느 정도 되긴 하겠지만 메디슨 너무 느려. 너무 느려져. 그러니까 삼 사 삼 포메이션 자체가 안 맞는 전술이에요. 그래놓고 어차피 해봐야 아치그레 올리고 센터백 두 명 남겨놓고 또 라인은 그냥 하프 라인까지 끌어올리고, 무슨 의미야? 그러면 포백 나온 거랑 뭐가 다른데? 의미가 없는 전술 변환이에요. 맨시티는 포백이면서 비대칭 쓰면서 쓰리백을 만들어 놓고 수비적으로 딱 내려놓은 다음에 공격을 걔네들이 다 올라가는 거지. 수, 리코 루이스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투볼란치 딱 서게 해주고, 어, 그리고 공격 나가고. 근데 토트넘은 그게 아니었다고요. 삼 사 이 일 포메이션 쓰는 팀은, 팀들은 많아요. 그럼 그런 팀들을 대부분 또 보면 톱은 어느 정도 어, 헤, 헤더 경합이 되고 제공권이 좀 되고, 그 밑에 있는 선수들은 좀 빨라요. 역습에 그게 돼야 되니까 떨어뜨리는 거 바로 먹고 가야 되니까. 근데 그게 아니잖아. 메디슨, 쿨루셰 빨라요? 되냐고.
애초에 안 맞는 전술을 갖고 와서 변화, 변화 준다 치고 시도를 해본 거야. 마치 뉴캐슬전에 쓰리백 쓰다가 포백 쓰고 어, 내리 세, 다섯 골 먹혔나요? 이십 분 만에? 그 경기처럼. 물론 세 골밖에 안 터졌지. 에버튼한테는 세 골이나요. 에버튼은 올 시즌 득점 개수가 열 몇 개였나요? 어. 아, 열, 오늘 경기 전까지는 열다섯 개였어요. 어. 오늘 세 골 넣으니까 열여덟 개. 세 골도 많아요. 얘네 다섯 개. <laughs> 어. 거의 다섯, 이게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 중에 자책골 하나 있고, 게다가 세 경기 무득점이었고요. 그러니까 맞아. 어. 진짜 답답합니다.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지만 감독 경질은 진짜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뭐 당장 잘라버리면 컵대회도 있고 그게 좀 어렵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했지만, 와, 난 모르겠다. 어, 이, 이 정도 되면, 이 정도 됐으면, 어, 전 모르겠어요. 어. 어, 이거는 진짜 일찍 안 자른 게 지금 토트넘한테는 오히려 독이야. 어. 오히려 독된 걸 수도 있어요. 쉽게 이 얘기를 못 하는 거지. 근데 경질 얘기는 너무 조심스럽고, 어, 아무래도 좀 컵대회나 이런 거 하는데 감독이 없으면 좀 이상하니까 조심스러웠는데, 이건 뭐 뭐라 그래요 이거를. 어. 하여튼 뭔가 진짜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진짜 매번 들었지만 꾹 참고 아니다 그래도 좀 지켜봐야 된다 했지만 이거는 결정 나온 거 아닌가. 아. 강등권에 있는 십육 위도 못 이기면 네, 어렵습니다. 어쨌든 오늘 경기는 에버튼이 이겼고요. 토트넘은 판단 빠르게 해야 됩니다. 어. 곧 다가오는 게 뭐 있고 하지만 빨리 생각해야 돼요. 생각해야 돼요. 이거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. 생각해야 됩니다. 생각해야 됩니다.